안녕하세요. JS studio입니다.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보가 돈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발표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정부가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을 위해 무려 최대 백만 원 규모의 초대형 민생지원금 정책을 내놨습니다. 민생소비 쿠폰, 통신비 감면, 긴급지원금까지 싹 다 챙겨드리는 꿀 같은 정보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에는 자주 묻는 질문도 정리돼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정책은 단순한 한 번 주고 마는 돈이 아닙니다. 지금처럼 물가도 오르고 생계도 팍팍한 시기에 기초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농촌 주민 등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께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 위해 정부가 정말 큰 맘먹고 푼 정책입니다. 이름하여 민생회복 소비쿠폰 통신비 감면 생계긴급지원 패키지 최대 백만 원. 받을 수 있는 사람은 누구고 언제 어떻게 신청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민생소비쿠폰 혜택입니다. 정부는 칠월 이십일일부터 전 국민 대상 소비쿠폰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차 소비쿠폰. 전 국민 공통으로 십오만 원. 차상위 계층 및 한부모 가족은 플러스 십오만 원에서 총 삼십만 원. 기초생활수급자는 플러스 이십오만 원에서 총 사십만 원. 게다가 비수도권 주민은 플러스 삼만 원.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은 플러스 오만 원 추가 지급됩니다. 즉, 기초수급자가 농촌 거주자라면 총 사십오만 원의 소비 쿠폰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구월 이십이일부터는 이 차 소비 쿠폰이 시작됩니다. 전 국민 중 소득 상위 구십 퍼센트까지 대상 십만 원 추가 지급. 즉, 일 차에서 최대 사십오만 원 받으신 분이 이 차에서 또 십만 원을 받으면 총 오십오만 원 쿠폰 혜택. 이 쿠폰은 체크카드, 신용카드 포인트나 선불카드로 충전되며 지역 내 소상공인 매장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대형마트, 백화점, 면세점, 온라인몰에서는 사용 불가입니다. 다음은 통신비 감면 혜택입니다. 기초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은 휴대폰 기본요금, 인터넷 요금, 통신비 월 정액요금 이 최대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감면됩니다. 가까운 통신사 대리점에 수급자 증명서나 차상위 증명서만 지참하면 간단히 신청할 수 있어요. 또한 지방자치단체나 복지로 등을 통해 긴급 생계비, 의료비, 주거비, 교육비도 신청 가능합니다. 특히 갑작스러운 실직, 중병, 가정폭력 등 긴급 상황에 있는 기초수급자와 차상위는 한 번에 오십만 원 이상 현금 또는 바우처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지역복지센터, 주민센터에서 직접 상담받는 것이 좋습니다. 소비쿠폰 신청 방법. 온라인은 카드사 앱 국민농협신한 등 또는 지자체 플랫폼. 오프라인은 읍면동 주민센터, 카드사 창구에서 합니다. 신청 기간은 칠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이며 이 차는 구월 이십이일부터입니다. 칠월 이십일일부터 일주일간은 출생연도 끝자리 기준 요일제로 운영합니다. 예를 들어 끝자리 수가 일과 육이면 월요일 신청합니다. 통신비 긴급 지원 신청. 통신사 대리점, 주민센터, 복지로 홈페이지 등에 하면 됩니다. 질문. 내가 얼마 받을 수 있나요? 기초수급자가 농촌 거주자라면 일 차 사십오만 원, 이 차 십만 원, 총 오십오만 원. 거기에 통신비 감면은 월 일만 원에서 이만 원과 긴급지원금 포함 시 최대 백만 원도 가능. 질문. 어디서 쓸 수 있나요? 소비 쿠폰은 지역 소상공인 매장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대형마트, 쿠팡, 백화점, 온라인몰 사용 불가입니다. 질문. 기한은요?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삼십일까지 사용 필수. 그 이후엔 잔액 소멸될 수 있어요. 질문. 중복 수급 가능한가요? 소비 쿠폰, 통신비 긴급지원금 중복 수령 가능합니다. 이번 지원금 정책은 단순한 선심성 정책이 아닙니다. 진짜 필요한 분들에게 실질적인 생활비를 드리기 위한 정책입니다. 당장 주변의 어르신, 부모님, 형제, 자녀 중 수급자 차상위 계층이 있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놓치면 진짜 손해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저는 더 알찬 혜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